국립목포대학교 화학과를 졸업하고 현재 KC 고서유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김자연입니다. 네, 저는 이제 저희 연구소에서 제품 개발이랑 이제 제품의 개선 그리고 기술 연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SEM이랑 XRD 그리고 입도 분석기 등등 이제 기기를 이용해서 이제 제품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이제 이과를 선택하면서 이제 화학이 제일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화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졸업을 하기 전에 IPP라는 장기 실습을 통해서 이제 4개월 정도 일하면서 다녀보게 되었고, 마침 교수님께서도 석사 학위를 따는 걸 이제 제안을 해주시기도 했고, 저도 이제 이쪽으로 가기에는 좀 더 높은 이제 지식을 요구하기도 하니까 대학원을 이제 또 하면서 무기화학을 전공하였습니다. 그래서 마침 지금 제가 다니는 회사가 무기화학 회사여서 대학원을 올해 2월에 졸업을 하고 이 회사에 4월에 입사하게 됐습니다. 일단 회사가 통근버스를 운영하고 있어서 차가 없더라도 출퇴근이 목포에서 가능하고요. 근로자가 이제 원하면 박사 학위를 따고 싶다고 하면 회사에서 박사 학위를 딸 수 있게 지원도 해주시고 다니면서 그 학위를 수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뭔가 목표를 연구를 하는 데는 목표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목표를 정하고 이렇게 달성하는 데 성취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뭔가 해냈다는 그런 성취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 IPP형 장기 현장 실습에 참여를 했는데요. 직접 회사에 다니면서 실무도 배우고 돈도 벌 수 있고 그리고 학점도 딸 수 있어서 세 가지의 장점이 있어서 참여를 했습니다. 직접 참여해보니까 직접적으로 몸에 다 배울 수 있다는 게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3학년 때 연구실에서 이제 연구할 사람을 모집한다는 걸 듣고 이제 후배와 함께 실험방에 들어간 적이 있는데요. 늘 항상 그냥 교과서적인 것만 실험을 하다가 답이 정해져 있지 않는 실험을 하게 돼서 그때 뭔가 연구를 진짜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었던 것 같아요.
저희 과에는 되게 좋은 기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배울 수 있다는 거, 기기를 배울 수 있다는 거. 근데 제가 이번에 취업 준비를 하면서 보니까 어떤 기기를 다룰 수 있는지도 되게 큰 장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기기를 다뤄볼 수 있다라는 것도 굉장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배움을 멈추지 않고 지속적인 성장을 하여 이 산업계의 발전에 기여하는 그런 연구자가 되고 싶습니다. 도전을 많이 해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도전을 해보면 실패를 할 수도 있는데 그 실패가 항상 제가 느끼기에는 어디선가는 거름이 돼서 쓰일 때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학회 참가해서 이제 포스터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 준비하는 과정 동안은 정말 그런 걸 처음 해보기도 했고 너무 어려웠는데 엄청 떨리고 그랬는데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연구원이라는 게 연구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자기 연구에 대한 성과를 발표도 하는 시간도 있을 때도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나누는 때도 있어서 그리고 이 실패를 함으로써 얻는 것도 있기 때문에 도전을 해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